보면 진짜 그냥 뭐 신과 같은 인물처럼 보여지잖아요. 근데 해밀턴은 되게 사생활도 조금 문란했고 적도 많았습니다. 특히 이제 미국의 대통령들인 제퍼슨과 메디슨 두 사람과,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대통령이 아니었죠. 그 당시에 조지 워싱턴의 아래에서 함께 미국을 건국했던 사람들이라면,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 아래에 이렇게 있으니까 서로 정적이 된 거야. 알력 다툼도 엄청 합니다. 근데 그런 모습에서 찌질한 모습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요. 그러니까 이제 제퍼슨하고 메디슨은 좀 농업 중심, 그리고 약간 그 분권, 약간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좀 정치적 이론이 다르기도 했지만 약간 찌질하게 싸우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줬고요. 이 책에 따르면. 또 프랑스 혁명에 대한 견해도 조금 다른 시각을 보여줍니다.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에서 해밀턴은 프랑스보다는 이제 영국을 갑자기 또 지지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영국에서 독립혁명을 했는데 프랑스보다는 영국을 지지를 더 하면서 너 이거 약간 반역 아니야? 막 이런 이야기 듣기도 하고요. 무엇보다 미국 최초의 정치적 성추문 사건의 주인공입니다. 그러니까 마리아 레이놀즈라는 그 여자와 성추문이 일어나는데 스캔들이죠. 근데 해밀턴이 외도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정치적 투명성을 지키려고 했지만 평판이 크게 손상이 됐죠. 이런 좀 안 좋은 모습도 있었던 그런 인물입니다. 되게 입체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.